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보세요.
오늘 휴일인데 어떻게 병원에 어떤 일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 이제 울세라 세미나를 하러 제가 우리 원장님들에게 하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원래 휴일이시죠?
네, 휴일이죠. 근데 진짜 부지런히 이거 자료 준비하느라 몇 주 걸렸고요. 어제도 병원에 바-, 바빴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가서 거의 하루도, 하루에 한 끼도 안 먹고 녹초가 된 상태에서 작업을 하고, 오늘 아침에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하고 지금 왔습니다.
휴일날 좀 쉬시면 안 되나요, 원장님?
제가 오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쉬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더 제가 발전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 병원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고.
원장님 못 찍으시는 거예요?
저 찍어요. 같은 사람 맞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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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계시는구나. 아, 이거 오늘 세미나 그건가요?
네, 네, 저를 찍었어요.
너무 잘 나오셨는데요? <laughs> 어, 아니, 똑같, 똑같아요.
다르죠? 같아요? 답이 정해져 있죠?
<laughs> 똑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도 의사분들이 오시는 경우 있으세요?
많아요.
많아요?
네. 근데 저는 그 같은 직업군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자주 오시거든요. 그러면 같이 병원 운영하면서 서로 힘든 것들 그런 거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저번에는 저 프로필 사진 찍은 거 괜찮아 보인다고 소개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스튜디오 소개해드리고 저도 여쭤보기도 하고.
강연은 언제 시작하나요?
곧 시작해요.
곧 시작인가요?
네네네.
네.
아유, 우리, 우리 총괄실장님이 휴문대도 오셨네요. 오지 말라고 했는데 또 오시네요. 우리 총괄실장님 뭐하러 왔어요?
계신가요? 어.
아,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어 이 성실함.
총괄 실장님도 휴문대에 나오는 거예요?
휴문대 나오셨어요.
어.
심지어 예, 본인이 자청해서 저, 저 사진 찍으러 왔대요.
네.
예.
진짜 이 전우애가 살짝 느껴져요, 저는.
아, 그러니까요. 내가 얼마나 더 잘해야 됩니까? 이렇게까지 막 하시면.
선생님 작은 얼굴 더 작게 만들어 볼까요? 네. 하고 이백 샷은 이마에 하고. 이분 너무 잘 참거든요.
아,
네, 이분 마취 없이도 아마 울세라 해도 약간.
음.
근데 보통은 이런 반응을 보이진 않아요. 음, 보통은 다들 아프다고 하고, 특히 요로도 지나갈 때 많이 아프잖아요. 네.
음, 제일 아픈 데가 좀 피부가 좀 약한 데가 아픈 거죠?
뼈 주변이 아파요. 피하 지방이 이런 데 많잖아요.
네.
근데 이런 데로 갈수록 피하 지방층이 좀 얇아지고.
통증을 좀 비교를 하면은 어떤 거랑 비슷해요?
지금 어떠세요? 이 정도 근데 괜찮잖아요? 선생님 이거 우리 심지어 고객분들 하시는 것보다는 좀 제가 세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제 울세라 프라임이라고 하는 신모델 나왔거든요. 신모델 나오면서 이전에는 슈링크랑 울세라 비교하면 울세라가 압도적으로 엄청 아팠는데 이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네.
여러 번 해야 되는 슈링크보다는 이제 시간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기계인 울세라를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세게 받는 게 좋아요, 약하게 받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맞아요. 너무
그러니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이왕 할 거면은 그냥 굳이 세게 안 하고 샷수를 조금 더 늘려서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은 거네요.
그게 더 좋죠.
음.
효과적인 것도 훨씬 더 어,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한 달 기다려야 좋아집니다. 예, 얼굴 좀 닦고 이제 우리 저기 피디님 세안하시고 선생님 마크비 좀 촬영해 주세요.
네. 네.
예, 예. 제가 이제 피디님을 이번에 세 번째 뵙는 거잖아요.
네.
제가 오랜 기간 시술을 하면서 아, 이분은 뭔가 작은 어떤 시술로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피부 타입이다라는 게 그 첫인상에 되게 들어오거든요. 피디님 처음 뵀을 때 그 주근깨를 보고 아, 이거는 이 피부 미용 쪽에 있어 모든 원장님들께서 되게 탐내할 만한 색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오늘 제가 휴문날 뭐 세미나, 그다음에 우리 직원 시술 뭐 이런 것들을 하러 병원에 온 김에 피디님 이 주근깨 다 탈락시키고 토닝하고
네. 아,
피부결까지, 피부결과 정제결까지 할 거나.
이 모든 과정이 한 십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리고 굉장히 피지 분비량이나 여드름균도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오늘 좀 치료를 해볼까 합니다.
저 진짜 사실 무, 무섭거든요, 완전.
네, 네. 통증 정도로 따지면 일이 아주 하나도 통증이 없다.
네. 네.
십이 어, 못 참을 정도로 심화됐을 때 오늘의 통증 강도는 이, 삼 정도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긴장하지 말아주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온 김에 우리 고객분께서 이마 필러 받고 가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그 사이에 또 틈을 내서 잠깐 이마 필러도 할 예정입니다.
네. 어, 네. 네. 휴일인데 진짜 시술까지 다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근데 또 이렇게 하면 뿌듯해요.
네.
네. 네.
아, 네.
그 아침에 일어난 게 저 일곱 시에 일어났거든요. 지금 벌써 세 시가 넘었는데 순식간에 하루가 가네요.
네. 네. 네.
네. 어쨌든 피디님의 이게 전 사진이고요.
네.
다음번에 또 이제 유튜브 촬영을 오실 거잖아요.
네.
네. 그때 다시 한 번 더 사진을 찍고 전후 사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신나시죠? 네.
아,
토닝 받으시고 그 다음에 피코프락셀이라고 피부결 정리하는 과정도 할 거예요.
네.
그것도 하고 점 제거도 할 거고 어, 이거 다 하고 나면 스킨케어 그 다음 단계로 해야 될 과정이 한 삼십 분 정도 있어요.
네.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꺼져 있는 선이 부분이 이제 아무리 작아도 실루엣에서 약간 부족해요.
음, 맞아요. 아,
뭔지 알죠? 이렇게 안쪽에 뼈를 향해 간다는 느낌으로, 예, 가, 가, 대각선으로.
음, 방향을.
예, 예. 다 했어요.
어, 끝나셨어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휴일인데 이것저것 많이 하시네요.
와, 다 했어요.
네.
저 이제 모든 게, 모든 게 끝났어요.
네. 어, 이제 그러면 어떻게, 네, 퇴근하시죠?
네, 이제 가려고요. 네.
네. 어,
샌드위치 하나 드실래요? 어, 집 근처에 있는데 하실래요?
아,
빵이나 사러 가, 갈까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가죠. 옷 갈아입고 가죠. 아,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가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아, 진짜. 어쨌든 오늘의 모든 일과가 끝나서 너무 행복해요.
네. 아, 이제 드디어 집에 가서 쉬시는 거예요?
드디어 오늘 그 제가 요즘 아침에 운동을 그 세미나 준비하느라 못해가지고 오늘 이제 저녁 간단하게 먹고 어, 헬스장 가서 운동 좀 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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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오늘 운동 가세요?
네네네.
이야.
큰 일과 일정이 끝났으니까 다음 또 큰 일정 하나 만들어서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또 이제 준비를 하는 거를 목표로 세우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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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일인데 그러면 이제 운동 가셨다가 그냥 이제 바로 취침하시나요?
네. 네, 저 운동 가면 두 시간 반 걸려요.
네.
밥 먹고 헬스장 갔다가 집에 가면 한 열 시 될 것 같아요. 제가 취침 시간이 한 열한 시쯤 자서 그냥 좀 하루를 마무리, 느긋하게 마무리하면서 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그래도 생각보다 일정이 일찍 끝나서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저희 직원들 모두가 진짜 일 분 일 초 일하는 시간 동안 헛되이 쓰지 않는 사람들만 모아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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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진짜 하루가 다 알차요. 모든 사람, 모든 그 직책에 있는 사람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다 같이 좀 으쌰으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너무 좋아요. 고마, 고마워요, 되게. 여기 한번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이거 두 개 남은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빵 하나 사갈까? 감사합니다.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네.
먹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아니, 저 한번 가보고 싶은데 새로 생겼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모든 저의 휴일 일과가 끝났고요. 이제 저는 운동하러 가야 돼서 가보도록 할게요. 큰 어떤 문제 없이 어, 세미나도 매끄럽게 잘 진행되었고, 그 뭐 라이브 데모나 원장님 지인분 시술하는 것까지 다 잘 돼가지고요. 기쁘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이제 가볼게요. 피디님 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네.
가요.